안녕하세요. KB스타즈 가드 심성영입니다. 작년 시즌이 끝나고 비시즌부터 계속 전지훈련도 가고 운동하면서 박신자컵도 하고 열심히 훈련하면서 이번에 시즌이 시작돼서 새 게임 하고 지금 다음 게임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 너무 저 단체 운동에 불필요한 <laughs> 질문 같아요. 저희는 팀이기 때문에 따로 누군가 엄청 친하고 그 정도는 아니고요. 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넘버원은 없는 거야.
너무 말하면 넘버 2, 3들이 삐지거든요.
팀 스포츠. 네. 네.
네.
오케이. 팀이 최고.
잘 피해갔죠?
네.
<laughs> 국내 and 해외 좋아하는 선수. 농구 선수.
네.
좋아하는 선수 너무 많아가지고. 해외에서는 제가 갑자기 좋아하게 된 선수인데 그 선수 이름이 생각이 안 나지 갑자기?
어느 팀이에요?
포틀랜드.
릴라드요?
아.
네.
데미안 릴라드?
데미안 릴라드 선수를 갑자기 좋아하게 됐어요. 그리고 국내에서는 거의 저는 제가 가드다 보니까 가드 포지션 선수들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는 김승현 선수를 제일 좋아했어요. 그래서 농구를 시작한 계기도 되고요. 김현종 선수? 저는 지금은 다 그만 은퇴하셨는데 김현종 선수도 좋아했었고 지금은 김태술 선수도 좋아하고요. 갑자기 이렇게 막 생각하니까 생각이 안 나지만 가드 포지션 거의 다 좋아합니다. 출신 학교? 저는 초등학교는 광주 방림초등학교라고 농구부가 있는 학교고요. 중학교, 고등학교도 다 농구부가 있는 광주 수피아 여자중학교, 수피아 여자고등학교. 기독교 학교입니다.
본인 기독교세요?
네, 저 모태신앙이에요.
어, <laughs> 그래요?
원래 성령이었어요. 근데 할머니가 이름이 너무 크다고 좀 영으로 바꿨거든요.
어.
징크스. 징크스 되게 많아요. 저 징크스 완전 징크스에 좀 매달리는 스타일이에요. 큰 징크스라고 생각하는 거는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오늘 이 옷을 입고 경기에 나섰어요. 졌어요. 이 옷은 절대 입지 않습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징크스는 신발끈을 항상 오른쪽부터 묶습니다. 네. 그럼 뭔가 좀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 좋아하는 연예인. 저 조승우 좋아합니다.
영상 편지 한번.
네. 안녕하세요. 팬입니다. <laughs> 와. 이거 누가 적으신 거예요? 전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저 다 벗고 163이에요.
아.
네. 근데 이게 농구화 신으면 살짝 2cm 커지거든요.
네.
그래서 프로필에 165라고 적어놨어요. 163. 가끔 안 좋을 땐 2까지 내려요.
경기가 잘 되는 경기장, 팬분들이 오시고 이렇게 응원하기까지는 저는 청주체육관이 가장 경기가 잘 됐었어요. 응원이 아주 큰 힘이 됐었는데 인천체육관에 골대가 좀 뭐랄까 살짝 더 커 보이는 느낌? 네. 잘 되는 없어요. <laughs> 이번 시즌 목표. 이번 시즌 목표는 하나입니다. 네, 우승입니다. 저희는 꼭 우승하겠습니다.
KB 화이팅!
네, 네, 지금 살짝 네.
뒤에 국민의 승리.
아유, 참. 저희 3층 저희 선수 휴게실 올라가도 이거 돼 있어요. 저 처음에 되게 네, 맞아요.
약간 세뇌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이번 시즌 목표 우승 꼭 보여드릴게요. V2.
哇，想要赔上犯规了。
对，再看一次沈成英的这个突破啊，而 且在 后
아니, 그러니까 이 장면에 대해서 되게 표현을 드리면 되는 거예요?
네네.
이거는 제가 잘했다기보다 유나 언니가 커팅이 정말 좋았어요. 근데 유나 언니가 들어오는 게 보여가지고 준 거였는데 정말 유나 언니가 캐치가 정말 좋았던 순간이 있어요. 되게 고마웠어요.
다 기억 생생하게 나세요?
생생할 정도는 아닌데 제가 이 대회 되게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脚这 些部分，就是所谓的比赛的 detail。
자랑해 주셔도 돼요.
연습을 좀 했었어요. 이런 연습들을 많이 했었어가지고 자신 있게 던졌는데 그게 또 들어갔던 것 같아요.
부분을 차지하다 보니까 어려움이 있습니다. 잡자마자 슛 시도 들어가지 않고요.
이거 생각난다.
자, 빠져나옵니다. 심성영. 그대로 던져보는데 들어갑니다.
이 장면은
심성영이 버저비터! 이 골이 들어갑니다.
제가
27대 18로. 자, 이 쿼터가 종료.
선수들하고도 그렇고 코치님들하고도 그렇고 좀 하프라인 슛 내기 자주 해요. 네. 살짝 이제 돈을 거니까 잘하게 되더라고요. 그쪽에는 좀 자신이 있습니다. 버저비터 쪽으로는. 네.
앞쪽으로 내줍니다. 바운드 패스로 다시 강한영 쪽으로. 자, 심성영이 뜨는데요. 결과는 동점.
이건 좀 어릴 때 같기도 하고. 근데 좀 제가 3점을 잘 넣었다기보다 되게 찬스인 패스로 왔어요, 항상. 이거는 진짜 던질 수밖에 없는 그런 패스들이 왔어가지고 던졌는데 들어갔던 것 같아요.
아, 심성영의 돌파 정말 굉장했습니다. 그렇죠. 지금은 영모전으로 홍보람 선수 뚫고요.
이런 플레이들을 잘 안 하는데 <laughs> 진짜 좋은 영상들만 뽑아오셨네.
올라가줬거든요. 네. 마리트가 워낙 깊기 때문에 쫓아가기 버거웠고 마무리도 상당히 재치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거 찢어지는 거 아닌가? 찢어지는 거 같은데 살짝? 저는 처음 이 질문, 다시 태어난다면 165 농구선수, 180 일반인. 저는 이제 165 농구선수는 해봤기 때문에 좀 윗공기도 한번 마셔보고 싶고요. 농구선수가 되지 않았다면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좀 사회복지 쪽에 되게 관심이 많았어요. 사람들도 지인분들도 되게 어울리다고 말씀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강아지 되게 좋아해요. 저는.
아, 정말요?
네, 그래가지고 이게 되게 이렇게 이어져요. 농구선수가 되지 않았다면과 선수 생활을 은퇴하게 된다면 무엇을 하실 건가에 대해서 저는 사회복지 쪽에서 일을 해보고 싶기도 하고요. 근데 되게 공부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도전은 해보고 싶고, 또 제가 워낙 강아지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강아지들을 위한 좀 일들을 되게 많이 해보고 싶어요. 힘들고 지칠 때 뭐가 제일 먹고 싶고 누구와 함께 먹고 싶은가요? 힘들고 지칠 때는 항상 그래도 제일 가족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 제일 먹고 싶은 거는 전 치킨을 정말 좋아해요. 감독님이랑 낚시, 코치님이랑 1박 2일 여행. 굳이 뽑는다면 저는 낚시도 좋아해가지고 감독님이랑 진경석 코치님이랑 셋이 낚시를 가서 회도 떠먹고 싶고 해물라면도 얻어먹고 싶고. 네. 갑자기 배고프네요. 심성영 선수만의 휴식법이나 취미생활 궁금해요 라고 돼 있는데 잠시만요. 코치님, 이거 질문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렵지 않은데?
이거.
감독님과 단둘이 1박 2일 낚시, 진서 친구 1박 2일 여행. 쉽지 않네.
<laughs> 아니, 다시 할게요. <laughs> 이거 심성영 선수만의 휴식법이나 취미생활이 궁금해요 라고 하셨는데 저만의 휴식법은 따로 없고 경기 다음날 쉬는 날이면 좀 잠을 많이 자려고 하고, 김민정 선수가 또 생일 선물로 차박 매트 선물해줘가지고요. 매트에 좀 누워있으면 너무 좋더라고요. 보겠습니다.
혼자 보세요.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하세요.
네.
네.
아, 뽑으면 안 되잖아. 아, 잠깐만. <laughs> 죄송해요. 네, 제가 뽑은 선수는 슛이 굉장히 좋습니다. 포스트 플레이도 정말 완벽하고요. 일단 옷을 너무 잘 입어요. 되게 패셔니스타예요. 여자 농구도 하루빨리 관중들이 들어갈 수 있게 되어서 좀 팬분들 빨리 만나 뵙고 싶고요. 요즘 일교차가 되게 심한데 감기 조심하시고 계속 응원 부탁드릴게요.